민주당의 당원 주권 시대의 개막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왔는데 정청래 당대표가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는 의지가 강해요.
음. 음.
그리고 보면 오늘 방송 전에 속보가 나온 거 보니까 방송, 예, 띄워주세요. 속보 보니까 요게 1인 1표 개정 논의를 다음 달 5일로 연기하겠다라고 이제 발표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히스토리를 보면 지난 21일입니다.
음.
금요일에 민주당 최고위에서 의결을 했고 당무위에서도 의결을 했기 때문에 이제 중앙위에서만 의결하면 끝나요. 근데 당무위 비공개 회의에서 굉장히 격론이 있었고 고성이 오갈 정도의 이슈가 있었다.
음.
그러면서 일부 의원들은 아주 격한 반대를 했고 그래서 중앙위 최종 의결 전까지 조금 더 논의하겠다. 이게 결론인 것 같은데 당내 분위기는 어때요?
음.
실제로 누가 이렇게 좀 찬성을 하고 반대하고 있고 그들의 아, 그렇죠.
찬성하는 건 정청래 대표 쪽이고 그다음에 반대는 이재명 대표 쪽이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 최고위원 중에서도 이언주, 황명선, 한준호 최고가 지금 반대를 했잖아요. 이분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신친명계거든요. 신명계라고 하는데, 예, 이분들이 강력하게 지금 들고 일어나는 상황이거든요.
아, 신명해.
저는 이 부분 대통령실에서 어느 정도 오더가 오지 않았냐 생각을 해요. 야, 이거 반대해야 된다. 이거 약간 그냥 놔뒀으면 그냥 불만만 표시하고 말았으면 이거 그냥 그대로 통과되는 거예요. 당무위 통과, 그러니까 뭐 당무위 통과하고 최고위 통과하고 당무위 통과하고 중앙위는 그냥 형식적인 거거든. 거의 뭐 부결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은 거의 형식적으로 끝나버리거든요. 왜냐하면 온라인 투표예요, 대부분. 그래서 오면 온다고 그냥 하고 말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재명 대표 쪽에서는 그러니까 큰 구도를 보면 정청래 대표 측이 이재명 대통령 측을 들이받는 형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 쪽에서, 이재명 대통령 쪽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이걸 반대를 못하는 게 뭐냐면 딱히 자기가 과거에 대표 시절에 했던 거랑 흐름이 방향이 틀리지 않거든. 근데 방법을 똑같이 지금 따라서 답습하고 있는 거예요. 뒤따라가고 있거든.
배웠거든.
예, 학습을 해가지고 그대로 하고 있거든요.
제대로.
그러니까 이재명, 그 정청래 대표, 그 당원, 당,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가 또 싼 똥인 거야, 사실은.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정청래는 내가 싼 큰 똥인 거예요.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이럴 줄 알고 박찬대를 밀었던 거거든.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가 만약에 의원이 대표가 되면 이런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걸 분명히 알았거든. 그 전부터 티격태격 했었었고.
미치겠어요. 근데 보면 재밌어요, 요즘에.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저 뭐지 정치 시그널에서 강찬호 의원이랑 방송하면서 들은 얘기가 뭐냐면 지금 대선 말고 지난번 대선, 지지난번 대선, 2022년도 대선 때 정청래 의원이 당시에 불교계랑 완전히 척을 진 적이 있었어요.
네네. 네.
그 무슨 이렇게 입장료 수입 가지고 그걸 이제 뭐 정청래 의원이 그때 문광이었을 거예요.
네.
문광이어가지고 이게 무슨 봉이 김선달도 아니고 왜 절에 가는데 이걸 돈을 받냐, 입장료를 받냐 해가지고 조계종에서 난리가 한번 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재명 대표 쪽에 있는 측근 의원이 정청래 의원한테 가가지고 이거 좀 너가 탈당 좀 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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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 잠깐만 탈당하고 대선 끝나고 다시 입당을 해라. 이렇게까지 권유를 했는데 바로 그 측근 의원이 가자마자 탈당 권유 받았지만 나 안 나간다.
네.
이렇게 SNS에 올려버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때도 이재명 후보가 지금 후보가 엄청
그때 이재명이 정청래를 잡았어야 되네.
예.
그때 그냥 한 칼에 잡았어야 되네.
예.
와, 미치겠다.
근데 되게 그런 것들이 많아서 상당히 눈에 가시였죠. 그래서 이번에 박찬대를 하려고 했던 것인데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던 것이고. 근데 정청래 대표가 저렇게 1인 1표제로 바꾸려는 이유가 있어요. 대의원들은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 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는 건 사실이고, 그다음에 국회의원들이 대의원을 다 컨트롤하거든요.
쏠려 있죠. 예.
그러면 이게 뭐 아무래도 친명계 의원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본인한테 불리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난번 전당대회에서 대의원에서는 졌지만 권리당원에서 이겼거든요. 여론조사라. 근데 이번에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번에 통과시킨 규정 중에서 전당대회 규정이 바뀌었어요.
네. 아, 그래.
여론조사하고 권리당원 투표 비율이 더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는 자기한테 유리한 거 더 높이고 자기한테 불리한 대의원 제도는 아예 다 깎아버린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재명 대통령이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이재명 대통령도 대표 시절에 다 그렇게 했어요.
네. 자기가 당대표 연임 한 번 더 하려고 바꾸고.
그다음에 자기가 대표 들어서기 전에 정지 작업으로 뭘 했냐면, 예전에는 형사사건으로 기소가 돼 있으면 당직을 맡을 수가 없다고 했어요.
똑같이 했지. 그래.
그 당헌 당규가 있는데 그것도 지워버렸어요. 삭제했어요. 그 자기 나오기 전에 그걸 사전 정지 작업을 해가지고 아예 없어버렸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싼 큰 똥이라니까요.
예.
똑같이 하고 있어.
예. 그래서 뭐라 말을 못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요즘에 보면서 어떤 생각도 하냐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권 대통령일 때 한동훈 전 대표는 사실은 그때 당시에 여당 대표할 때 충언을 하고 조언을 하고 하면서 눈밖에 난 거잖아요.
예. 네.
정청래 같은 당대표 한번 만나봤어도 아주 둘이 피가 터졌겠구나 싶은 생각도 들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도 저런 당대표 한번 만나갖고 들이받는 걸 한번 당했어야 된다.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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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되게 나쁜 마음이긴 한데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이재명 대통령도 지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쉽지는 않아요. 근데 그리고 이제 아마 이번에 문제를 삼는 거, 그 내용도 내용이지만 시기를 아마 문제를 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꼭 외유를 나가면 꼭 사단이 나거든요. 사고를 치고.
나가면 바로.
저는 이거 의도했다고 봐요.
그래요?
이거 외유 일정이 이미 정해져 있었잖아요. 이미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아, 이때 해야 되겠다. 정청래 대표 쪽에서는 아마 이때를 딱 시점을 잡았을 거예요. 나가 있을 때 우리가 거사를 치러야 된다.
<laughs> 지금이야!
예, 그래서 밀어붙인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냥 주말에 이게 좀 문제가 됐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오늘 아침 라디오에 전부 다 정청래 대표 쪽에 있는 의원들이 나와가지고 한민수나 박상혁 의원이나 이런 사람 나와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막 이제 항변을 하는 거야.
네.
이거 오래전부터 우리 얘기해 왔던 거예요. 급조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변호사님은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1인 1표제로 바뀌는 것에 대해서 동의한다? 아니면 반대한다?
저는 대의원제가 있어야 한다 생각하거든요.
있어야 된다.
저는 근데 국민의힘도 없어요.
왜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국민의힘도 예전에 있다가 이거 없어진 게, 근데 대의원제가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보는 게 보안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문제가 안 됐던 게 뭐냐면 두 당 다 권리당원이니 책임당원이니 유료당원이 적었어요.
그치.
근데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난번 문재인 대통령 때부터 급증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가 지난 대선 때 거치면서 더 늘었고, 그러니까 이번에 164만 명이더라고요, 권리당원이.
야, 대단하다.
근데 국민의힘 한 70만 명, 80만 명 되거든요. 그 사이거든요.
80만 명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대의원제가 예전에는 문제가 안 됐던 게 예전에는 20만 명 정도 됐거든요, 권리당원이. 그것도 솔직히 유료당원도 아닌 경우들이 많았었고, 그래서 반영 비율이 권리당원이든 대의원이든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났는데 권리당원이 100만 명이 넘어가면서부터 대의원제들은 대의원은 고정돼 있으니까 그 비율이 훨씬 늘어나 버린 거예요.
네네. 너무 커져 버리니까.
그게 이게 70몇 대 몇이었는데 이걸 이재명 대표 때 20대 1로 줄였고 이제는 아예 없애버리겠다는 거거든. 근데 저는 서로의 취약 지역이 있잖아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호남, 그다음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영남권.
그쵸. 예.
여기에 이제 이 사람들의 그 민의를 반영할, 민심을 반영할 사람들이 이제 대의원들이니까.
네네.
근데 그걸 없애버린다고 하면 이제 치우치는 거죠. 전국적으로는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제 지난번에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저는 오히려 더 먼저 문제점이 드러났다고 보는데 소위 말하는 강성 스피커들한테 휘둘려 버린다는 거예요.
네. 그치.
그다음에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당원 이 개정, 이거 당헌 당규 개정과 관련해 가지고 이 투표한 사람들이 대략 권리당원 20만 명이에요. 164만 명 중에서 16% 정도, 17% 정도가 투표를 했는데 거기서 89% 정도가 찬성했다는 거니까 그 숫자를 뽑아보면 대략 20만 명이거든요. 김어준 유튜브 아침에 실시간 동접이 30만 명이에요.
맞아요. 예.
20만 명, 30만 명.
김어준이 이렇게 저기로 갑시다 하면 이 사람들은 그냥 우르르 갈 사람들이에요.
그건 맞아요. 사상교육돼 있어가지고 바로 가요.
예. 그러면 김어준이 만약에 정청래 편을 들어가지고 그렇게 우르르 가자고 하면 그분들 대부분 권리당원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쵸. 예.
그러면 김어준에 의해서 이제 김어준 당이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반대인 게 좀 비슷하기도 한데 최근 국민의힘에서 문제됐던 것 중에 하나가 어쨌든 쪽수로 무언가를, 그러니까 당원의 쪽수로 밀어붙여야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 있는 무언가.
음. 음.
그래서 통일교의 사람이 들어왔니만 이런 얘기도 있는 거잖아요. 저는 누구나 한 표를 행사하게 한다라는 동일하게 했을 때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집단적인 입당을 시켜버리고 자신을 지지하게 하려는 그러한 음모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드는 거예요.
아.
그런 것도 너무 건강하지 않죠, 정당 안에서는.
네. 하여튼 뭐 저는 그런 부분에서 1대1로 하는 것이 전 보완제로서 대의원제는 필요하다고 보이거든요.
보완적으로 필요한 것 같다.
예예예예.
근데 사실 정청래 당대표를 제가 인정하는 거 딱 하나 있어요.
음.
개인적으로.
음.
정청래는 뭔가 한다라고 하면은 아, 쟤는 뭐가 됐든 해.
하죠. 예 예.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기분 나쁜 건 이재명은 합니다인데 정청래도 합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정청래가 나도 합니다. 더.
그래서 정청래는 전 저거 밀어붙여서 할 것 같아요.
<laughs> 하죠.
네.
예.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아마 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될 것 같은데 지금 일주일 연기하자는 거 보니까 약간 대통령실에서의 어떤 예, 아마 메시지가 온 것 같아요.
네. 작업이 들어왔다.
더 밀어붙이지 말고 조금 더 수기를 해라. 하지 말으라는 얘기는 못 하고 아마 수기를 하고 아마 중앙위원회 위원들한테 뭐 나름 작업하겠죠. 예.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정청래는 진짜 할 것 같아.
음.
이재명도 저는 그렇게 생각할 거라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부터는 진짜 당을 장악하기 위한 승부수를 띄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김민석은 정말 당대표에 나오겠구나.
저는 김민석 총리 같은 경우는 뭐 두 개 중에 하나를 지금 간보고 있다고 봐요.
네.
서울시장이든 아니면 당대표든. 근데 본인 입장에서는 서울시장 가는 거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요. 예. 차라리 서울시장이 확실하면 서울시장 가는 게 메리트가 있는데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지지율도 1위가 안 나와요.
예. 오히려
여당 안에서도 여권에서도 안 나와요.
이런 상황이면 차라리 당대표로 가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죠. 이런 상황이면. 왜냐하면 서울시장 가게 되면 의원직도 내려놔야 되는데, 예, 지역구도 내놔야 되고.
지역구 빠져버리니까.
그리고 지난번 그 지역구가 그렇게 낙승하지 않았어요. 그때 박용찬 위원장인데 지금 국민의힘에 거의 근소한 차이로 이겼어요.
영등포 갑이었나 거기가?
영등포 갑인가 하여튼 그렇게 차이가 많지도 않았어요.
예예예. 네네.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지난번에 민주당이 유리한 상황에서도 그랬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저는 김민석 의원이 서울시장 안 갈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당대표 쪽으로 돌리는 게 나았다 생각하고 이재명 대통령실 입장에서도 정청래가 이러는 걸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거든.
더 이상은 못 볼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내년에 지방선거 만약에 뭐 이긴다 손 치더라도 이기든 지든 아마 정청래 대표는 무조건 재선을 나올 텐데 당대표 선거에 나올 텐데 지금 상황이더라고 한다면 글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쉽지 않겠다.
쉽지 않겠다.
근데 진짜 정청래 대표가 연임을 해버린다. 그러면 이제 이재명의 민주당은 그냥 청래당이 되는 거예요. 청래당.
저는 감히 단언합니다.
아.
만약에 정청래가 연임에 성공한다.
예.
그때는 만나러 가야 돼요. 그때 당시에 야당 대표가 만나러 가서 이재명 대통령 재판 재개하자 해도 난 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뭐 그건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저는 레임덕이 오면 그 부분도 카드가 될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아, 그렇죠. 네, 네.
예. 왜 그러냐면 또 이제, 몰라요. 이제 어떻게 될지는. 그리고 박찬대 님이요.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 노린다는 얘기가 많아요. 아니면 국무총리 가거나.
아, 그래요?
예. 예, 본인은 인천시장으로 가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중앙에서 조금 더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김민석 총리가 빠지면 그 자리를 노릴 것이고, 예, 예.
아, 그치.
아니면 대통령 비서실장 자리가 빠지면 원래는 비서실장 가고 싶어 했거든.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만약에 김민석이 당대표고 박찬대가 국무총리나 비서실장으로 있다? 아, 그러면은 당과 정부 딱 장악하고 있다 생각할 것 같아.
근데 박찬대 의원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비서실장이 좀 더 어울리지 않느냐.
그쵸. 국무총리는 너무 이르죠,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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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르죠. 아, 돌직구님 놀랐어요.
예.
<laughs> 헐 얘기 주셨는데. 자, 요 얘기 한번 해볼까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평산 책방 TV를 오픈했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참 재밌었던 게 <laughs> 시집을 하나 소개를 하는데 못된 딸입니다, 제목이.
예, 예.
나 이걸, 이거, 그러니까.
개딸인가요?
내가 이걸 딱 보면서 이거는 <laughs> 3쿠션으로 쿠사리를 줬다.
아니 근데 이 못된 딸은 어떤 딸이에요? 개딸 중에서도 지금 조금 이렇게 청딸과 김어준의 또
아, 이렇게 봐야죠. 김어준, 문재인, 정청래 여기 셋이 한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개딸은 명딸을, 못된 딸은 명딸 얘기하는 거 아닌가.
명딸을 얘기하는 것이네. 아,
제가 저걸 보면서 배꼽을 잡고 웃었는데.
그러네요. 아, 참.
<laughs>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실 전직 대통령이 유튜브에 출연하고 나오고 있다? 진행을 한다? 이게 사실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다 좋은데 영향력을 주고 싶은 거죠.
속내를 어떻게 보세요? 속내. 못된 딸 이런 거 얘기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거예요. 진짜 나는 이 문재인 대통령의 본심은 그때 퇴임하고 나오면서 다시 한번 출마할까요?
<laughs>
그랬잖아요. <laughs> 다시 한번 출마할까요?
<laughs> 비슷한데.
그랬잖아요. 예, 본심이다.
<laughs>
나오고 싶다.
그 약간 조분들이 저쪽에 있는 조분들이 약간 이 관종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조국, 문재인, 그죠?
그죠. 그 류지. 그 류지.
그 류, 딱 그 류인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나는 멀어지고 싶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친노 친문이 정청래를 통해서 다시 지금 부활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정청래 대표가 뭐 친노나 친문은 아니었어요. 그분은 항상 한마디로 독고다이인데 그러니까 외로운 늑대 스타일이거든.
음, 음,
근데 항상 혼자 있지는 않아요.
음.
항상 주류 근처에는 있어요.
<laughs>
그 자기는 주류라고 호소인이었어. 이제는 근데 자기가 주류가 되고 싶은 주류를 만들고 싶은 거지.
줄어졌지. 그러니까 약간 이게 아삼이 맞았다 그래야 되나요?
예. 예.
그러니까 정청래도 그들이 필요하고 그들도 정청래가 필요한 거지 사실은.
제가 알기로는 소위 말하는 찐노, 친노 중에서 완전 찐노 중에 예전에 미키루크라는 사람이 있어요.
찐노.
필명이 미키루크 같은데 본명은 이상호 씨라고 하는데 그분이 지금 정청래 대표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전직 기자 얘기하시는 거예요?
기자 아니 그 기자 아니에요.
그 기자 아니고요?
기자 아니고 이상호 씨라고 있어요. 되게 아마 이 정치권에서는 조금 아실 만한 분들은 알고 되게 유명한 분이세요.
어.
그분이 아니 친노에 예전에 친노 운동을 했었었고 그분이 이제 친문?
어. 어.
근데 뭐 중간에 한번 깜빵 갔다가 뭐 일 때문에 깜빵 갔다가 뭐 하여튼 뭐 지금 정청래 쪽에 계시다고 저도 들었어요.
어. 근데 그분이 정청래에게 가입.
민주당 인사한테.
오, 아, 요거 재밌다.
예. 그러니까 지금 어찌 보면 친노 친문들이 숨 죽이고 있다가 이재명 대표 시절에 숨을 죽이고 있다가 비명행사 당했잖아요.
네네.
지금 정청래를 통해서 다시 부활하려고 하는 거고.
음.
정청래 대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로운 늑대 스타일이다 보니까 누군가 자기랑 손을 잡고 소위 말하는 친명계랑 싸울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다 이 사람들이지.
음. 음.
어디 없잖아요. 그리고 친명계라고 하는 사람들, 의원들 중에서 대부분 그 사람들은 당의 뿌리가 얕아요. 왜? 대부분 초선들이 많거든.
음. 음. 그치.
예, 지난 총선 때 데뷔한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대장동 변호사들 이런 분들.
뭐 변호사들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얕단 말이에요. 그에 반해서 친노 친문들은 이 민주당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정치를 해왔던 사람들이고, 예.
뿌리 깊은 나무지 그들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그 싸움 구도를 그렇게 보면 좀 이해가 되죠.
재밌네. 재밌네요. 저는 사실 어떤 거 있냐면 지선에 지금 이름이 거론되는 사람들이 있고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네.
임종석이라던가 아니면 김경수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진 않아요.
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은 아마 경남도지사 도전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도전을 한다고.
거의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 후보가 될 거예요. 후보가 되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고. 그다음에 나머지 분들도 아마 있긴 있는데 또 이번에 정청래 대표가 룰을 바꿨잖아요. 근데 권리당원, 아까 권리당원과 여론의 비율을 높였단 말이에요.
네네.
그리고 이번에 룰 중에 하나가 이번 개정된 룰 중에 하나가 지방 지역에 어떤 비례 공천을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 비례 시의원도 있고 비례 도의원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럼 비례 시도의원에 대한 공천권이 예전에는 지역에 다 있었단 말이에요. 지역위원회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것을 권리당원 투표로 바꿨어요.
거기까지 갖고 왔구나.
그럼 이제 개딸들한테만 잘 보이면 되는 거예요.
이야, 점점 그렇게 가는구나.
예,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화가 난 사람이 누구냐? 현역 국회의원들, 지역위원장들.
자기 권리 다 가져간 거니까.
그렇죠. 자기 힘이 그나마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그런 비례의원 추천권이라든지 이런 건데 없어져.
네네.
권리당원 투표로 해버리겠다.
그렇지. 다 뺏겨버린 거지, 이제는.
예, 그러니까.
아, 재밌네요.